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이에게 존경받고 어린아이에게 사랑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에게 찬사를 듣고 친구의 배반을 참는 것. 아름다운 것을 식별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발견해 내는 것. 건강한 아이를 하나 낳든 작은 정원을 가꾸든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이 땅에 잠시 머물다 감으로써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성공에 대한 개념이 매우 함축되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대개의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는 것, 이름과 명예를 드높이는 것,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을 성공이라고 국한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좀 더 인생의 향기를 풍기며 보람 있는 삶을 구가하는 것이 값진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고매한 향기가 있는 사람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큰 행복감을 줍니다.